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국회의원 안병길입니다. 우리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시죠? 그렇지만은 조금만 참고 견디면 좋은 날이 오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용기를 갖고 희망을 갖고 견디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저 안병길 우리 서구를 위해서 또 우리 동구를 위해서 열심히 뛰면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동구 서구 원도심 발전시키고 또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 우리 부산을 발전시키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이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뛰는 그런 국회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